영화 트와일라잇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. 멋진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만큼이나 이슈가 됐던 장면이 있어요. 숲속에서의 결혼식 장면. 아, 이 장면 때문에 많은 예비 신부님들이 심쿵하셨을 것 같은데요. 그런데 더 심쿵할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. 도심, 그것도 서울특별시 강남구 한복판에 이 숲속 웨딩을 현실로 실현시키신 씨이오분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. 그 주인공, 앤유하우스의 이승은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대표님. 앤유하우스는 어떤 곳인가요?
어, 결혼은 파티다라는 말에 공감하세요?
어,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
저희가 늘 꿈꿔왔던 건 정말 동화 속에서 나오는 듯한 공주님이 왕자님을 만나서 결혼하는 그런 장면을 꿈꾸잖아요.
네.
근데 요새 웨딩이라는 건 정말 모두가 똑같은 형식에 얽매여서 천편일률적인 그런 결혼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늘 꿈꿔왔던 예식, 그리고 동화 속에서 공주님이 되고 싶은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었어요. 그래서 파티를 위한 그런 공간, 그게 바로 앤유하우스입니다.
네, 그렇다면 이 신부들의 로망인 우리 앤유하우스의 숲속 웨딩에 대해서 과감하게 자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저희 앤유하우스는 정말 자랑할 게 많은데요. 그중에 제가 몇 가지만 좀 자랑을 드릴게요.
네.
첫 번째는 세 시간의 여유로운 대관 시간과 편리한 교통편을 꼽고 있습니다. 일단 저희 앤유하우스는 칠 호선 학동역 십 번 출구에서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어, 자가를 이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발레 주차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저희 엔유만의 맞춤식 웨딩인데요. 아마 김은지 아나운서도 이 부분이 가장 끌리지 않으실까 싶어요. 상담을 통해서 나만의 신부 대기실, 그리고 나만의 버진로드 등 내가 원하는 꽃장식을 선택해서 기획하실 수 있고요. 그걸로 그 당일날 예식하시는 공간을 걸어 들어가실 수 있다는 거. 또 한 가지, 어, 저희는 뮤직 디렉터가 상주하고 있어요. 그래서 신랑 신부님들이 결혼하시는 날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음악까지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
우리 사랑은 운명이었죠. 들리나요 내 맘의 노래가.
지금 간절히 그댈 원해요. 나 오직 그대여야만
이것이 바로 저희 엔유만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요. 어, 많은 장점 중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희 앤유하우스만의 직원들의 음, 프로페셔널함이에요. 저희 엔유의 모든 직원들은 각자 자기 분야의 최고의 실력과 경력을 갖춘 분들이 모여 계십니다. 어, 너무나 감사하게도 이분들이 다 각자 자기 주인의식을 가지고 자기 일처럼 정말 열심히 저희 엔유에서 일해주고 계시거든요. 앞으로도 저희는 많은 신랑 신부님들께 최고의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승일 희망재단에서 이사님으로 또 일하고 계십니다. 활동하고 계시는데요. 이 나눔과 베품에 대해서는 언제부터 그렇게 관심이 있으셨던 거예요?
나눔과 베품이라는 단어가 음, 사실 너무너무 좋은 말이잖아요. 근데 저한테는 조금 어떻게 보면 부끄러운 단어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봐요. 음, 승일희망재단은 저한테 정말 너무 감사한 곳이에요. 루게릭이라는 병은 근육이 이렇게 서서히 굳어가다가 육체 안에 갇힌 채 이런 고통스러운 삶을 살다 최후에는 정말 죽음까지 이르게 되는 너무 무서운 희귀질환이에요. 농구선수로 계셨던 박승일 코치님이 현재 이 병을 앓고 계시고요. 음, 본인이 그 병을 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루게릭 환우들을 위해서 모금 활동을 해서 요양병원 건립을 하시려고 승일희망재단을 만드셔서 지금 현재 모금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. 사실 나눔과 베품이라는 게 어, 굉장히 어렵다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실 수 있거든요. 근데 손만 뻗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누군가한테 나눠주면 당장은 내 손에 아무것도 쥐어지지 않고 보이지 않겠지만 시간이 조금만 흐르면 내 두 손 가득이 더 큰 것이 얻어지는 것. 아마 그게 바로 나눔하고 베품 아닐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
그러면 우리 이승은 대표님의 비전과 더불어서 앤유하우스가 앞으로 그려나갈 그 미래의 그림이 어떤 모습인지 진짜 궁금합니다.
저 자신의 비전 그리고 저희 앤유하우스의 비전은 어떻게 보면 비슷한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. 어, 진정성을 갖춘 사람이 되고 싶다는 것, 그리고 진정성 있는 기업이 되고 싶다는 것. 좀 더 넓게 보고 많이 이해하고 깊게 알 수 있는 그런 좀 따뜻한 사람으로 성숙하고 싶고요. 저희 앤유하우스가 네온사인 번쩍번쩍한 그런 화려한 공간은 아니지만요. 어, 오신 분들에게 따뜻함과 소박함, 하지만 소소한 기쁨과 행복을 드릴 수 있는 어, 그런 어떤 진정성 있는 그런 기업으로 친숙한 여러분들에게 친숙한 그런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.
네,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땅의 모든 청춘들에게 우리 대표님께서 꼭 들려주고 싶으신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면서 한 장의 도화지와 몇 가지의 색의 물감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생각을 해요.
음, 그 나에게 주어진 몇 개의 물감으로 나의 그림을 완성해 나가는 게 바로 인생이라고 생각하고요. 나만의 색깔을 갖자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었어요. 어, 나만의 색은 바로 내 안에 있습니다. 어, 내 자신을 조금 더 사랑하고 조금 더 많이 아껴주고 많이 응원해주세요. 나만의 색을 찾는 그날까지 저희 앤유하우스도 여러분을 많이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 힘내세요.